안녕하세요. 콘래드 서울 beverage 매니저 제이콥입니다. 콘래드 서울은 국내외 다양한 고객님에게 품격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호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철학과 맞닿아 있는 커피 브랜드가 바로 140여 개국에서 사랑받고 있는 글로벌 커피 브랜드 일리입니다. 콘래드 서울은 고객의 삶과 문화를 풍요롭게 하는 예술적인 라이프스타일 공간을 지향합니다. 일리 역시 매년 선보이고 있는 일리 아트 컬렉션을 통해 예술과 커피를 연결하며 일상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콘래드 서울의 대표적인 afternoon tea와 함께 제공되는 일리커피는 무결점의 9가지 아라비카 원두가 블렌딩되어 코코아와 건과일의 풍부한 맛을 선사합니다. 단 하나의 결점이 없는 완벽함이 콘래드 서울의 경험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콘래드 서울에서는 일리커피를 포함한 afternoon tea 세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시원한 가을 바람과 함께 즐기는 향긋한 티 세트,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 속에서 특별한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예술과 라이프스타일이 만나는 공간, 콘래드 서울이 선택한 일리커피와 함께 순간을 더욱 풍요롭게 즐겨보세요.